사용되지 못한 성품, 그 끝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하는가? 다윗은 살인을 저질렀는데도 용서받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왜 그렇게 쉽게 버림받았을까요? 이 질문은 오랫동안 풀리지 않는 의문이기도 합니다. 사울이 잘못하긴 했지만 그 정도로 버림받을 만큼 큰 죄였을까요? 정말 하나님은 그를 버리신 걸까요? 아니면 그가 스스로 버림받는 길을 선택한 걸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였더라면.
이 말씀은 사울의 운명이 처음부터 정해져 있던 것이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순종했다면 그는 끝까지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결정이 아닌 사울의 선택이 그 결말을 만들었습니다. 사울은 타고난 성품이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효심 깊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사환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소통 가능한 인물이었습니다. 사사시대의 부패한 지도자들 속에서 하나님은 사울의 성품을 주목하셨습니다. 당시 백성에게 가장 필요한 건 소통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타고난 성품이 신앙의 뿌리에 닿아 있지 않으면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카리스 주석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의 인간적인 좋은 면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신앙 인격의 뿌리를 두지 못하면 영속성을 지니지 못할 뿐 아니라 한 인간의 비극적 운명을 막는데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한다.
신앙 없는 성품은 위기 앞에 흔들립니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사람의 눈치를 먼저 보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는 상태로 변질됩니다. 반면 다윗은 더 큰 죄를 지었지만 그의 성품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회피하지 않고 울며 회개하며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차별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용할 수 있는 성품이 남아있었기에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붙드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뿌리내리고 있습니까? 타고난 성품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인격에 닿아 있지 않다면 언젠가 변질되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십니다.
내가 너를 쓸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 사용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성품의 뿌리입니다.